자, 안녕하세요. 국어 4단원 겪은 일을 써요. 문장 성분의 호응관계란다. 교과서는 132쪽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윤서는 글 모음집을 만들 때 친구들이 쓴 글을 읽고 잘못된 문장을 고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윤서가 고친 문장과 그 까닭을 선으로 이어보도록 하죠. 우리가 환경을 보호해야 하는 까닭은 환경 파괴의 피해가 결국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자, 제대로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돌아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요. 자, 한번 잘못된 까닭을 이어봅시다. 네, 맞습니다. 주어인 우리가 환경을 보호해야 하는 까닭과 서술어인 돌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가 호응관계가 바르지 않기 때문이죠. 좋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얼른 밥을 다 먹고 또 일하러 나가셨다. 올바르게 고쳐봅시다. 네, 할아버지께서는 얼른 진지를 다 잡수시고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 자, 이것이 잘못된 까닭은요. 바로 높임의 대상인 할아버지와 서술어인 밥을 다 먹고가 호응관계가 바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어제 저녁 우리 가족은 함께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나간다. 자, 바르게 고치면요. 나간다를 나갔다 이렇게 고치면 되는데요. 자, 이것은 시간을 나타내는 말인 어제 저녁과 서술어인 나간다가 호응관계가 바르지 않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한번 선으로 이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윤서가 친구들이 쓴 내용을 읽다가 찾은 잘못된 문장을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나는 친구가 거짓말을 한 것이 결코 바른 행동이라고 생각한다. 선생님 말씀은 전혀 들어본 내용이었다. 나는 책 읽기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다. 자, 이렇게 한번 찾아봤네요. 1번 윤서가 찾은 문장이 잘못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결코, 전혀, 별로와 같은 낱말과 서술어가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2번 보시면 문장 성분의 호응관계에 주의하면서 밑줄을 그어보라고 합니다. 한번 직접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주의해야 될 낱말이 바로 결코고요. 두 번째에서는 전혀, 마지막으로는 별로 이렇게 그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결코, 전혀, 별로와 같은 낱말이 있으면은 호응관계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자, 3번 2에서 밑줄 그은 낱말을 국어사전에서 찾고 예문을 살펴보세요. 찾은 낱말에 어울리는 서술어는 무엇일까요? 자, 먼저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코는요. 나는 결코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다. 자, 이렇게 한번 찾아봤고요. 전혀는요.
그녀가 어떤 협박을 하더라도 나는 전혀 두렵지 않다. 자, 별로의 경우에는요. 불을 쬐고 나왔더니 별로 안 춥네. 자, 이렇게 예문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찾은 낱말에 어울리는 서술어는 무엇일까요? 자, 맞습니다. 없다, 아니다, 다르다 등이 잘 어울리는 서술어인 것 같습니다. 자, 4번 결코, 전혀, 별로와 같은 낱말 뒤에는 어떤 서술어가 어울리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어떤 서술어가 어울릴까요? 네, 맞습니다. 뭐뭐하지 않다, 뭐뭐하지 못하다와 같은 부정적인 서술어랑 잘 어울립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전혀 두렵지 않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안, 못이 꾸며지는 서술어와도 호응합니다. 예를 들어서 별로 안 춥네. 자, 이런 것도 잘 어울리겠네요. 자, 이어서 5번입니다. 바른 문장이 되도록 문장을 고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친구가 거짓말을 한 것이 결코 바른 행동이라고 생각한다. 자, 고쳐볼까요? 나는 친구가 거짓말을 한 것이 결코 바른 행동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선생님 말씀은 전혀 들어본 내용이었다. 이것도 한번 바꿔봅시다. 선생님 말씀은 전혀 들어보지 못한 내용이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책 읽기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다. 자, 이것은요. 나는 책 읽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다. 자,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6번 결코, 전혀, 별로와 같이 호응하는 서술어가 따로 있는 낱말을 찾아보고요. 그 낱말을 활용해서 짧은 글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간을 통해서 짧은 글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숙제를 해내는 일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도저히를 한번 이용해 봤습니다. 나는 지호의 생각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자, 마지막으로 그다지라는 단어를 사용해 봤습니다. 날씨가 그다지 덥지 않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네요. 자, 이어서 3번입니다. 문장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밑줄을 그어봅시다. 그리고 모든 친구들과 함께 바르게 고쳐 쓰고 그렇게 고친 까닭도 써보도록 합시다. 내가 이번 대회에 참가하면서 느낀 점은 어떤 일에 도전하고 그 목표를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순간들도 소중하다는 것을 느꼈다. 자, 잘못된 부분은 어디일까요? 그렇죠. 소중하다는 것을 느꼈다. 이 부분인데요. 자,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소중하다는 것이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 까닭은요. 느낀 점은 뭐뭐 하다는 것이다. 자, 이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때문이죠.
평소 은주는 바른 말을 쓰고 친구들을 잘 이해하는 친구였기 때문에 나는 결코 그것이 은주가 한 행동이라고 생각했다. 자, 잘못된 부분은 어딜까요? 그렇죠. 바로 생각했다 이 부분입니다. 자, 한번 고쳐봅시다. 생각했다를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 까닭은요. 바로 결코는 뭐뭐지 않다라는 서술어와 호응하기 때문에 바꿔줘야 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번 시험 문제가 쉽다고 말씀하셨는데 전혀 쉬워서 친구들이 모두 놀랐다. 자, 이 부분에서는 잘못된 부분이 어디일까요? 그렇죠. 바로 전혀 쉬워서 이 부분인데요. 바르게 고쳐보도록 합시다. 전혀 쉽지 않아서. 자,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고친 까닭은요. 그렇죠. 전혀라는 낱말은 뭐뭐 하지 않다 이런 서술어와 잘 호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쳐줘야 됩니다. 그림책은 어린 아이들이나 읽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평소에 별로 읽는 편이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권해주신 그 책은 내 생각과 달랐다. 자, 잘못된 부분은 어디일까요? 그렇죠. 별로 읽는 편이다. 자, 바로 이 부분인데요. 한번 고쳐봅시다. 그렇죠. 별로 읽지 않는 편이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별로는요. 뭐뭐하지 않다와 호응이 되어야 바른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문제 4번입니다. 문장 완성하기 놀이를 해볼 건데요. 자, 보기와 같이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자, 보기를 보겠습니다. 나는 게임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빈칸에다가 알맞은 말을 넣어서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나는 결코 친구에게 나쁜 말을 하지 않았다. 자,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내 동생은 전혀 내 기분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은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까닭은 지식이 생기고 재미도 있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나는 내일 가족과 함께 놀이공원에 갈 것이다. 자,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직접 적어보기 바랍니다. 자, 2번 1과 같이 문제를 만들고 친구와 바꾸어서 문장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내 짝꿍은 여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뒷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보세요. 네, 채워보았나요? 좋습니다. 바로 자신감이 넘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한 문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뒷부분을 한번 채워주세요. 그렇죠. 우리에게 항상 협동을 강조하신다. 자, 이렇게 문제를 만들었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직접 문제를 만들고 문장을 완성해 보기 바랍니다.
자, 3번 모든 친구들이 만든 문장 가운데에서 좋은 문장을 고르고 고른 까닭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자, 좋은 문장을 하나 고르고요. 고른 까닭을 한번 아래와 같이 말해보면 되겠습니다. 길동이의 문장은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가 적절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되겠죠. 자, 5번입니다. 자, 보기에 나온 여러 종류의 글에서 문장 성분의 호응이 잘못된 문장을 찾아 붙이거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에서 찾은 글이라든지 저학년 때 쓴 일기라든지 혹은 수업 시간에 쓴 글 중에서요, 문장 성분의 호응이 잘못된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자, 선생님은 나는 결코 이 일을 해내고야 말겠다, 이런 문장을 인터넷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 우리가 확인해 보면 좋겠죠? 자, 이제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결코 이 일을 해낼 수가 없다. 자, 결코는 부정의 뜻을 가진 서술어와 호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줘 봤고요. 자, 또 다른 방법으로는 결코라는 낱말을 다른 낱말로 바꿔봤어요. 자, 나는 반드시 이 일을 해내고야 말겠다. 자, 여러분들도 고쳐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고쳐 쓴 까닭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자, 첫 번째 거는 결코는 부정어와 함께 나와야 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 결코를 반드시로 바꿔서 써도 괜찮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